12월 그 7일 그 일요일은 그 하얀 그 백구의 날 경술일이 전개가 됩니다. 여러분께서 그 일요일 아침에 그 눈 뜨자마자 제일 먼저 그 하루의 그 시작을 왼손이 그 엄지검지로 그 만져주시면서 풍수적인 그 접촉을 해주시면서 또 하루의 그 문을 열게 된다면 이런 그 간단한 그 풍수적 실천 또 풍수적 그 의식이 그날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좌우를 하게 됩니다. 이때 여러분께서 그 왼손의 그 엄지검지의 그 지문 부위가 그 충분히 잘 접촉이 되도록 또 만져주실 때 그 풍수적인 효과는 더욱 뛰어납니다. 12월 7일 그 상달에 온 이 경술일은 부지런함 속에서 우리의 그 부지런한 그 동선 속에서 또 돈복이 크게 그 터지게 되는 그런 암시를 또 강하게 가지고 있는 날입니다. 왜냐하면 그 경술일의 이 백구의 그 기운은 움직임에서 그 재물이 붙기 때문이죠. 하얀 그 백구는 본래 그 부지런함, 또 신속함, 또 기민함으로 그 재운을 그 포착을 하는 그런 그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때 그 풍수 주체자인 그 여러분께서 그 발로 직접 그 발에 그 착용을 하게 되는 이 양말은 그날 그 하루의 그 모든 그 움직임이 그 출발하는 첫 그 상징이 되어줍니다. 그래서 이날만큼은 그 눈 뜨자마자 이날 그 신게 될 그 양말을 왼손이 그 엄지검지의 그 지문 부위가 그 충분히 잘 접촉이 되도록 눈 뜨자마자 이 양말을 그 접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런 그 단순해 보이는 그 행위가 오늘 그 하루 그 재물이 크게 그 달라붙는 그런 그 출발 신호를 여는 그 행위가 되어줍니다. 상달이라고 하는 지금 이 달은 그 기운이 무척 그 깨끗하고 정렬이 잘 되는 그런 달입니다. 일요일은 또 그 정리와 그 조율의 그 의미가 또 강하게 실리게 됩니다. 이때 그 백구의 그 빠른 기운이 그 더해지면서 여러분의 이런 그 풍수적 준비가 또 재물의 그 길을 열어주는 그런 그 연결고리가 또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이때 그 여러분께서 그 직접 착용하시게 될 이 풍수 주치자의 그 발에 또 직접 닿게 되는 이 양말은 바로 그 발길이 그 닿는 곳마다 또 재물이 붙는 그런 그 상징을 또 주게 된다는 것이죠. 상달 경술일, 즉 일요일은 여러분의 그 동선이 그 바쁠수록 또 길수록 또 확장될수록 돈복 기회가 더 크게 열립니다.